안녕하세요, Kongsueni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짜 귀여운 화장품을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짠! 박스 귀엽죠? 그리고 또 있어요. 짠! 너무 귀엽다. 일단 제가 뷰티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몇몇 화장품 브랜드에서 매달 아니 뭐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화장품을 보내주시는데요. 제가 이렇게 또 <laughs> 영상을 그냥 딱 찍어보는데 홀리카 홀리카에서는 정말 한 달에 몇 번씩 화장품을 보내주세요. 그래서 홀리카홀리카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제가 이건 너무 진짜 깜짝 놀라서 영상으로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. 우선 홀리카홀리카 페코, 페코하숑! <laughs> 소중한 페코가 들어있으니 조심히 다뤄주세요 라고 써있고요. 땡땡이 박스 뭐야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짠! 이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요. 짠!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게 뭐야? 과자, 저희 언니는 무슨 과자인 줄 알았대요. 포스트 이런 거. 근데 딱 페코, 달콤함 50%, 귀여움 50% 함유되어 달달해진 sweet 밀키 세트라고 써있어요. 한정 기획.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이렇게 안에 써있는데요. 5월 신제품이라고 해요. 5월 에디션. 그래서 스윗페코에디션. 과자가 아닙니다. 라고 써있습니다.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달콤하지만 이 썩을 <laughs> 걱정도 없는 피부에 당 충전 해주는 화장품이라는 사실 놓치지 않는데요. 아, 근데 여기에 2탄이 기다리고 있다고 써있었어요. 그래서 2탄 coming soon이라고. 일단 이게 1탄입니다. 1탄 한번 볼게요. 뭐가 있는지 하나씩. 그리고 진짜 디테일한 게 여기 뒤에 이렇게 써있어요. 홀리카홀리카 하드커버 쿠션 뭐 이렇게 써있고 뭐 전성분 써있고 막 그런데 와 진짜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여기 뒤에 상품 정보가 이렇게 써있습니다. 상품 정보. 그럼 하나씩 꺼내볼게요. 일단 1차로 받은 거고 이건 일단 제 인스타에 올렸어요. 짠! 요거는요 쿠션이에요. <laughs> 우유곽 안에 쿠션. 이거 사실 인스타에 사진만 올리고 영상으로 뜯으려고 아직 안 뜯어봤어요. 이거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. 우유곽처럼 이렇게 뜯습니다. 아, 어떡해. 이것만 인서트로 찍을까? 아! 안에도 페코가 있어요. 포커스가 맞나 모르겠네. 짠! 아! 디테일 쩔! 진짜 여기에 2020년 3월 26일이라 써있는데 이 화장품의 유통기한을 이 우유곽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나봐요. 보통 우유가 2020년까지만 지금 2018년인데 안 되겠죠? 아무튼 이렇게 써있고 그냥 이렇게 양쪽으로 다 뜯을게요. 뭐 이렇게 나오진 않아요.
아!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빨간색 쿠션 여기 뒤에 이렇게 케이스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요 안에 이렇게 안에 이 리필이 들어있어요. 그럼 리필 요거는 지금 껴볼게요. 요거는 아, 뜯기 아까워. 어떡해? 일단 뜯어봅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아까워서 칼로 뜯을래요. 팍 못 뜯겠어. 페코 얼굴 손상될까봐. 일단 칼로 뜯었습니다. 칼로 쭝! 근데 이 영상 보는 분들이 뷰티 정보보다 그냥 화장품 언박싱을 보면서 아, 그냥 요렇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머! 퍼프가 이래! 퍼프! 이렇게 들어있고요. 퍼프도 넘나 귀염귀염하다는 거. 그리고 안에 내용물 이렇게. 헉, 뭐야! 안에 이 담지체에도 이렇게 커팅을 이렇게 구름구름하게 해놨네요. 구름구름. 구름 맞나? 페코 이렇게 했고 이렇게 쓰는데 이거를 열어서 아니 제가 하드커버 글로우 쿠션 되게 좋아하거든요? 내 02 페탈 컬러야. 나는 근데 1호 아닌가? 어떡하지? 안에 리필만 제가 매장에서 따로 바꿔서 써야겠어요. 이거 갖고 다닐 때 넘나 심쿵할 것 같다는 거. 아무튼 페코 쿠션 들어있고요. 요거는 섀도우 팔레트. 얘도 너무 궁금했어요. 섀도우 팔레트가 진짜 먹는 것처럼 요런 껍데기 있죠? 요거로 슝 하고 뜯어봅니다. 얘는 섀도우 팔레트 01 딸기 카라멜. 카라멜? 캐러멜? 얘를 또 열어볼게요. 얘를 쫙 열어보면 섀도우 팔레트가 들어있어요. 앞에 너무 귀여워 얘도. 섀도우 팔레트 요번에 01 딸기 카라멜 열어볼게요. 오! 아, 요렇게 섀도우가 들어있어요. 4가지 색깔 사구 팔레트고요. 여기 어떻게 요거 있죠? 요게 귀엽게 이 페코에 에? <laughs> 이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요거 발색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지금부터 손을 쓰면 안 되는데? 어떡하지? 두 번째 거? 아무튼 발색은 되게 잘 된다는 거. 근데 이 컬러 너무 예쁜데요? 핑크? 핑크, 핑크?
제가 지금 네일 아트를 다 지워서 손이 약해서 칼로 대신. 근데 이 페코한테서 꽂혀서 지금 귀걸이도 샀거든요? 그래가지고 좀. <laughs>
<laughs> 이거 네일 아트도 받고 싶어졌어. 얘는요, 어머 얘도 귀엽다. 얘는 02 밀크 카라멜이에요. 밀크 카라멜. 얘도 컬러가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. 얘는 다 따로 insert를 찍어볼게요. 아, 요거는요, 홍대 플리마켓 갔다가 우연히 샀어요. 초로루링? <laughs> 거기서 샀고, 요거 이거 어떡해? 퍼프래요. 먹방 금지래. 근데 얘 어떻게 뜯어? 팍 뜯어? 팍 뜯기 아까우니까 전 또 칼로 뜯을게요. 나 이런 거 포장지 나 이거 못 버릴 것 같아. 어떡해? 아, 이거 포장지 못 버릴 것 같아. 예쁜 쓰레기가 되는 건가? 아, 안 돼. 팍 못 뜯겠어요. 칼로만 뒤에 살짝. 앞에는 손상되지 않게. 어머! 아, 진짜 다 미쳤다. 이거 어떡해? 먹고 싶은데? 앙! 빵같이 생겼는데요. 요런 <laughs> 거예요. 너무나 귀여워. 빵 퍼프. 얘가 되게 말랑말랑 폭신폭신 퍼프라서 두드릴수록 베이스를 밀착시켜준다고요. 빵 반죽처럼 쫀득한 피부 표현. 빵 퍼프입니다. 진짜 홀리카 홀리카는 매달 에디션에 정말 엄청 많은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. 벌써부터 이러면 다음 에디션 또 기대돼서 어떡해요. 여름에 또 뭐가 나오는 거죠? <laughs> 요거는 블러셔예요. 블러셔고 홀리카홀리카 멜티 젤리 블러셔 01 멜티 체리 03, 02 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게, 아니 신기한 것보다도 디테일에 신경 쓴 게, 요거는 오렌지니까 볼이 오렌지고요. 여기는 핑크, 얘는 빨간색 블러셔로 이렇게 페코의 볼을 이렇게 각자 다른 색깔로 디자인을 물들였어요. 그래서 그냥 뒤에 이렇게 뒤집어서 보지 않고 그냥 앞에만 보더라도 아 이거 오렌지구나, 아 이거 레드구나라고 블러셔 색깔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오렌지를 좋아하니까 일단 오렌지를 한번 까볼게요. 이건 칼로 뜯습니다. 요렇게. 어머, 이런 약간 크림 블러셔예요. 크림, 크림, 크림. 너무 진한가? <laughs> 아무튼 크림 블러셔예요. 컬러 예쁜데? 요렇게 블러셔도 보았고요. 또 여기 립이 있었어. 얘는 핸드크림. 핸드크림은 3개. 핸드크림은 요렇게 예쁘게 3개가 있었고요. 3개 뭐가 다르냐면 얘는 망고, 자몽, 피치. 그러니까 피치냐 자몽이냐 망고냐 이렇게 선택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30ml라서 가지고 다니기 되게 부담이 없네요. 그래서 한 손 안에 들어오는 컬러. 이렇게 핸드크림. 얘 너무 귀엽다. 얘는 이벤트하거나 누구 주거나? 아니야, 내가 가져야 되나? 어떡하지? 지금 집에 핸드크림 뜯어놓은 거 엄청 홀리카 것도 아직도 다 집에 있어요. 그리고 얘는 립이에요. 얘는 두 가지 컬러 주셨나 보다. 체리콕 워터 카라멜 워터라고 있는데 요거는 틴트 밤. 헉! 끝이 이렇게 물방울 모양이라서 얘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요렇게 이렇게 입술 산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네요. 뭔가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아무튼 이렇게 1차를 보았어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박스 온 거예요. 근데 첫 번째 박스는 제가 인스타에 사진을 올려서 일단 한번 보겠는데 2차는 완전 지금 운송장도 안 뗀 거 진짜 2차는 완전 지금 리얼 리액션입니다. <laughs> 여기 안에 또 이렇게 써있어요. 페코 에디션이 진짜 뭐 요렇게나 많이 있네요. 그 중에서 여긴 뭐가 있나? 뽁뽁이부터 뜯습니다.
달콤함이 가득한 스윗페코에디션 잘 받아보셨나요? 달콤 밀크 키트에 이어서 예고드려도 2탄 이건 새콤이래요. 아까 게 달콤이었고 이게 새콤? 또 어떤 게 있을까 한번 또 같이 볼까요? 그러면은 일단 뽁뽁이를 엄청나게 많이 싸주셨습니다. 안전하게 페코가 배달되라고 이렇게 뽁뽁이가 엄청나게 많아요.
아, 나 얘 보니까 과자, 진짜 과자 같아. 얘 어떡해. 얘도 쿠션이랑 이렇게 디테일이 있고요. 어머, 어떡해, 진짜. 얘 한번 뜯어볼게요. 얘 이렇게 그냥 뜯어볼까?
아, 주문이에요. 안 뜯겨요. 그냥 칼로. 칼로, 칼로, 칼로.
이 안에 되게 일단 큰 게 하나 들어있습니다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내가 두 개인데? 하나는 마스크 시트고. <gasps> 거울인가 했는데 얘가 퍼프예요. 퍼프 에디션인데 뭐 쿠션, 비비, 파데 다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어머! 얘 페코 남친도 있네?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퍼프 4개가 있고요. 그리고 얘는 마스크팩인데 어머 어떡해 진짜 먹는 것 같아. 얘는 보습 윤광 딸기 젤리라고 마스크 시트인데 너무 예쁜 마스크 시트예요. 근데 진짜 이것만 이렇게 파우치 있으면 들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건 뭐야? 어머, 오일 페이퍼! 어머, 오일 페이퍼. 저 기름종이 마침 샀어야 되는데 기름종이 갖다. 아, 이거 진짜 갖고 다닐 때 너무나 좋다. 설마 조야 빨간색은 아니겠죠? 파란색이겠죠? 아니, 기름종이인가? 어? 뭐야? 아, 나 뭐야 진짜. 제가 이거 지금 뜯기 전에 이랬죠. 기름종이니까 뭐 파란 종일까? 아니면은 <laughs> 그냥 저 진짜 그냥 그 페이퍼일까 했는데 뭐야, 기름종이가 이래. 기름종이 이렇게 예쁜 거 봤어요? 와! 이게 기름종이에요. 잠깐 한번 이렇게
님의 <laughs> 나 기름 많네. 아무튼 기름종이 너무 예쁘다. 기름종이 이렇게 50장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
와, 여기 이거 진짜 이거는 그냥 소장 각이다. 이게 몇 개 그냥 홀리카홀리카 가서 쟁여놔야겠다. 그리고 여기 또 이제 몇 개 또 있어요. 하나씩 보면 요거는 루미나이저래요. 요거 얘도 한번 뜯어볼까? 얘도 한번. 얘는 얼굴을 밝혀 밝혀.
얘는 요런 거 얼굴 밝히는 거고, 뭔가 이거 다 쓰고 요거 케이스가 틴 케이스거든요? 틴 케이스만 재활용해서 또 다른 거로 써도 될 것 같아요. 이건 절대 난 누구 안 주고 내가 다 소장할 거야. 내 화장대에 다 둘 거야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립밤인데요. 립밤 체리베리, 피치베리. 저는 체리베리를 한번 뜯어볼게요.
립밤 아까 뭐 이렇게 바르는 것도 있었잖아요. 스틱으로 된 거. 근데 이런 것도.
우와! 제가 왜 놀랐을까요? 제가 왜 놀랐을까요? <laughs> 립밤 안에 딸기가 이렇게 박혀있어. 아, 귀여워. 그리고 이 마지막, 이제 마지막 요거. 요거는요, 노세범 팩트. 노세범 팩트래요. 노세범 팩트가 얘도 너무 귀엽다. 얘도 휴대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, 얘도 뭐 퍼프 막 되게 예쁜 거 아니야? 한번 볼게요. 아, 얘는 그냥 요런 퍼프네. 요런 퍼프인데 여기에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. 아, 이 노세범 나 이제 이거로 <laughs> 이거 갖고 다니 너무 귀엽다. 얘도 한 손에 쏙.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박스까지 뜯어봤습니다. 첫 번째 박스, 두 번째 박스 이렇게 홀리카홀리카에서 예쁜 박스로, 그리고 뜯었을 때 이렇게 저 진짜 지금 뭔가 앞에 대본 하나도 없어요. 앞에 진짜 즉석으로 찍는 그런 영상인데.
안녕하세요, Kongsueni입니다. 급하게 지금 영상을 찍을게요. 우선 페코짱 첫 번째 택배가 왔을 때 얘를 인스타그램에 올렸었어요. 근데 두 번째 택배가 또 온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얘는 뜯어보는 거 영상으로 찍었는데, 그래서 영상을 찍어서 다 편집자분한테 드렸거든요. 근데 <laughs> 5월 1일 근로자의 날 오늘 또 세 번째 택배가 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뜯어보려고요. 와, 도경씨 편집 미안해요. 여기 또 똑같이 페코와 시용 소중한 페코가 들어있으니 소중히 달아주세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집에 오자마자 급하게 이거 택배를 찍는 거라 지금 화장이 난리가 났네. 아무튼 <laughs> 마지막 거 열어봅니다. 짠! 역시나 땡땡이 안에 들어있고요. 요번엔 상자예요. 이번엔 과자 봉다리가 아니네요. 과자 봉다리가 아니고 그럼 얘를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일단 뽁뽁이 이렇게 또 페코가 있어요. 페코가 이렇게 있고, 안녕! 뜯어볼게요. 얘 얼굴 가르기 되게 뭔가 잔인한데? 얼굴 가르기 잔인하니까 그냥 가릴게요. 페코 미안. 아, 오늘 페코 귀걸이도 안 했다. 얘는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짠! 마지막 final round! 그 귀여움의 종지부를 찍는다고 해요. 아, 거울 맞아. 손거울과 틴케이스, 달달한 카라멜 캔디까지 들어있다고 합니다. 홀리카홀리카가 선사하는 sweet한 페코와 함께 달콤한 5월 보내세요. <laughs> 오늘 5월 1일인데 진짜 페코와 함께 달콤한 5월이 시작이 됐네요. 그래서 이렇게 여니까 <laughs> 아, 거울! 거울이요, 거울. 페코 거울 넘나 귀엽습니다. 와! 페코 거울이고요. 진짜 먹는 거야. 이번에 페이크 이 안에 화장품 들어있는 게 아니라 정말 후지야 밀키캔디라고 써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그냥 틴 케이스. 전화 오네? 그냥 틴 케이스고요. 계속 전화 오네? 요거는 우유 캔디예요. 우유 캔디, 홋카이도 우유 캔디까지 먹는 거와 그리고 거울 그리고 틴 케이스까지 너무 감사합니다. 홀리카홀리카 이렇게 에디션 박스 이 3개도 못 버릴 것 같아요.
매달 이렇게 예쁜 제품 선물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럴 때 뷰티 크리에이터로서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정말 저도 잘 쓰고 그리고 저도 주위 사람들한테 많이 많이 추천을 할게요. 페코 에디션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이 에디션이 궁금하시다면은 이제 5월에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5월에 또 한정판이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 기간 안에 홀리카홀리카 매장으로 방문하시거나 온라인몰 가보시길 바랄게요. 안녕! 오늘 행복한 콩슈니였습니다. 페코 귀걸이도 하고 왔어요. 오늘 지금 12시 파장 다 지워졌네. 아무튼 페코 페코 안녕!